아, 일단 소개를 좀 받겠습니다. 예.
네, 반갑습니다. 오창선 와이프 박현숙입니다.
아유. 그렇죠. 일단 저희들이 사기를 칠까봐 두려워하실 수 있으니까 5만 원을 먼저 드리고 시작합니다. 예, 일단 받을 거 받았으니까 노래를 또 한번 또 선곡을 해주셔야 됩니다. 찰랑찰랑? 예, 찰랑찰랑이 제목이 뭐죠? 찰랑찰랑입니다. 찰랑찰랑 맞을 거예요, 아마. 찰랑찰랑이라는 노래 일단 여자께서, 예, 그렇죠. 여자께서 한 두 개 정도 떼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창선님께서는 예, 빨리 나오셔서 예.
영준아, 영준,
그렇죠. 예. 오, 자녀분까지. 네.
영아,
오, 온가족 총출동. 오, 몇째 아이입니까?
막내입니다.
막내 아이죠. 아, 그렇죠. 나이에 비하면 이게 막내가 맞죠. 네. <laughs> 네, 잘했어요. 그렇죠. 네, 이 집에 총 6만 원 들어갔습니다. <laughs> 자, 찰랑찰랑인데 우리 오창선 동기님의 가족분들입니다. 여러분, 이런 모습 10년 주기로 밖에는 못 봅니다. 여러분, 박수 한번 크게 주시기 바랍니다. 갑니다. 찰랑찰랑. 예!
그 모습이 사랑해 사랑이라 하면 그리던가. 그대는 나를 취하게 하는 사랑이었고 가까이에서 가끔 눈물었다.
박수 한번 주세요, 여러분. 야! 대박, 대박. 금방.